안녕하세요. 하유입니다. 지금은 이렇게 예전에 만들었던 캐릭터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은 제가 꾸미고 싶은 캐릭터로 하유아를 만들어보겠습니다. 저는 고고싱! 자, 일단 이름을 하유아를 바꿔주고요. 네. 음, 음. 아, 하유아는 이렇게 키가 있어서 이렇게 해야 되나요? 아깝군요. 하유아는 키가 있어서 아깝네요. 음, 예전에 제가 귀여운 거 많이 냈었던데 이거? 뭔가 이건 침대 같은 스타일이네요. 음, 또 바꿔줄까요? 음, 이거? 음, 아니에요. 단체 반성제가 아니에요. 어, 얘도 귀여운데요? 아, 좋아져. 보통 예뻐서 못 고르겠다. 일단은 저는 이거. 이거는 귀여우니까 이걸 만들지. 빨리. 오랜만에. 일단요. 이렇게 하얀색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하얀색을 이렇게 하얀 하얀이라고 첫 번째입니다. 음, 하얀 무늬가 저도 가치가 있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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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한데요. 전 다 하얀 무늬잖아요. 근데 이것도 예쁠 것 같은데 이제 뭐가 나을까요? 음, 이 긴머리 예쁜데요? 이 긴머리 해주겠습니다. 아, 이제 뭐도 해야겠네요. 더 옷이 편하요? 여기 재킷에서 이거 벗어줘야겠죠? 이렇게 잠옷 이렇게 바꿔주겠습니다. 잠옷이 엄청 많네요. 잠옷이 엄청 많지만 체크 무 아, 갑자기 영어가 됐어요. 체크 무 체크 무늬 완수부터 체크 무늬라고 했는데는 안 나타나네요. 음, 음, 이거? 아, 잠깐만. 아, 이 잠깐만 이거네요. 음, 뭐가 좋을까요? 이거? 선물 같은 느낌도 좋지만 이거 고양이 점은 너무 귀엽잖아.
이렇게 하면 잘 보여드릴게요. 고양, 고양이 틈에서 고쳐주겠습니다. 사무실에서 고치니까 뒤로 안 나오는군요. 근데 왜 안 나갔지? 말! 딸! 아, 좋네요. 판자 이걸로 입을게요. 음, 음, 이거? 수비가 아닌 것 같은데 이거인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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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다! 아, 이거네요. 토끼문이었는데 잘 못해보나? 그게 아니죠? 네, 이렇게 기본 있는 걸 하는데 이거 마음에 안 들군요. 토끼문도 너무 귀여운데 이거? 딱 제가 이거 찾고 있었어요. 근데 이것도 너무 귀여워서 귀여워서 어쩌죠? 동물 같은 이미지는 주고 싶긴 한데 어떻게 이게? 오, 이거 좋다. 이거 좋은데요? 나만 보이구나. 음, 잠깐만, 이거? 이거 너무 귀여운데? 아니야. 음, 응? 응? 어, 이거 좋다. 이거 엄청 좋은데요? 잠깐만, 이게 찐다. 아, 까맣게 보여서 하얗게고요. 음, 이거? 아까 그거 얘기했는데요. 찾았다. 음, 아, 맞다, 이거 아니었네. 어디 있더라. 음, 어, 빨리 넘어가기 전에 빨리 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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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할게요. 귀여운 배낭 맺을게요. 귀여운, 요거. 음, 시간, 시간 끝나기 전에 빨리빨리 해서 정신이 없네요. 이거, 이거 뭐지고요? 응? 이거 덮고요.
자, 이걸 나와줄까요? 이런 등장하는 건 좋은데. 네. 한번 해줘. 어, 이것도 좋은데요? 아니, 아니, 예쁘게 해야 돼서. 어머, 어머, 안 되고. 이거? 어, 안 되고. 그래. 해줍시다. 그냥 이거 딱 끝내요. 어머니에다가 했으면 자연스러웠을 텐데. 빨리빨리 해주겠습니다. 그러니까 빨리빨리. 일단 아무, 아무거나 찾아볼게요. 일단 이거 괜찮은데요. 이거 빨리 해야 되니까. 약간 생겨. 음, 음, 귀여워. 뭔가 귀여운데 좋은 거. 귀여운데 좋은 게 진짜 어디 있죠? 음, 핑크색이 음, 한번. 아, 다행이네요. 시간 많이 남았죠. 아, 요거? 스피커. 음, 이거 너무, 어, 이거 좋은데? 괜찮지만, 음, 아무거나 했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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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 요거? 아니, 요거. 그냥 아까 게 나은 것 같네. 야, 인형 어디 있어? 인형, 인형, 인형. 어, 찾았다. 네, 이제 하얀 캐릭터 성공. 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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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잠깐만, 하얀 두 그래요? 아, 그래요. 하얀. 일단 첫 번째 하얀은 완성. 두 번째 하얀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일단 애니메이션에서 한번 해봤는데, 음, 아니다. 음, 두 번째는 다음 시간에 해볼게요. 그냥 모두 안녕. 빠빠이. 아, 그냥 지금 끝내지 말고, 하지 말고, 제가 유튜브 하는 걸 한번 알려볼까요? 한번 알려보고 끝내겠습니다.
벌써 사백육십팔 원이나 모였는데요. 음, 굉장히 많이 했네요. 파이팅 할게요. 일단 한번 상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극 맞춰 시간이 됐네요. 네, 다음에는 다른 캐릭터로 꾸며보고 보고 또 또 다음 시간에는 한번 이 캐릭터를 상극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하기요. 빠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해요. 빠빠.